진짜 예쁘다. 너무 예쁘다, 너무 예뻐. 아, 머리 잘 넘겼다. 얼굴이 더 작아 보이는 것 같아. 야, 옆에 헤어컷 사이즈 봐봐. 우와, 우와, 우와. 야, 멀리서 보고 생화인 줄 알았어. 너무 예쁘다. 기분 어때? <laughs> 야, 언제 제일 떨린지 알아? 아빠 손잡고 문 밖에서 대기할 때. 야, 여기 신부 대기실 진짜 크다.
내가 이렇게 하면 다 것 같지.
카메라 보시고요. 하나, 둘.
신랑 입장.
응, 느낀다 그랬어. 멋있다! 잘생겼다!
신부 입장. 여러분 따뜻한 박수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한 번 더 따뜻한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시집 잘 살 거라고 믿어. 아들, 딸 많이 낳으세요.
너랑 엄마도 떡볶이 먹고 판테온 노래방 다니고 <laughs> 그랬던 게 엊그제 같은데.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아이고, 우리 현주가 가는구나. 언니가 지켜볼게. 잘 살아. 행복해.
안녕하세요. 저는 현주의 25년 지기 친구. 너무 떨려서요. 네, 한금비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저는 30여 년의 인생 동안 서로를 모르고 살았던 날보다 서로를 알고 지냈던 날들이 더 긴 친구 그 이상의 사이입니다. 저는 현주보다 조금 먼저 작년 여름에 사랑하는 남자와 결혼식을 올렸습니다. 면접 결혼해본 사람의 입장에서 도움이 될 수 있는 이야기를 조금 해주려고 합니다. 현주야, 병근아, 정말 축하하고 평생 하나님 축복 속에 사는 믿음의 가정이 되길 바랄게. 나 그리고 여기 계신 모든 하객분들이 한마음으로 너희를 응원하고 있다는 걸 언제나 잊지 말아줘. 사랑해.
내 사랑이 되어줘. 내 모든 걸 너에게 기대고 싶어.
많이 했네.
자, 신랑 신부 부모님께 인사 크게 박수 주시기 바랍니다.
울지 마.
감사합니다. 우리 부모님들 우리 신랑 신부 격려하면서 좀 맞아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하객분들을 더 뜨겁게 사랑과 기쁨을 담아서 박수해 주시죠.
그니까.
고맙습니다. 신랑과 신부 잘 살 겁니다.
안.
행진.
잘 살아라!
여러분 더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신랑 신부님의 가족분들과 친지분들께서는 모두 앞쪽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현주야, 결혼 축하해.
들고 계신 가방은 앞쪽에 보이시는 곳에 두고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축하해, 그래야지.
양.
손현주, 최병근. 되게 귀엽지, 우리. 알지, 여기 누군지. 필리핀 친구지, 필리핀. <laughs> 회백하고 가는 거야? 회백 잘하고 와. 못 일어날 것 같은데. 아. 와, 박수. 우, 대단하다. <laughs>
자, 옆으로 이렇게 서 있을게요. 카메라. 하나, 둘, 한 번 더, 하나. 웃어요. 밝게 웃어요.
웃어야 돼.
네, 조심히
<laughs> 바로 놔버려.
자, 우리 카메라 보시고, 자, 하나, 둘, 살짝
아, 귀여워. <laughs>